여기는 경기도 화성군 우정면. 바다를 메워 농토를 만드는 남해 개척공사가 착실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경기도 해안지구 일대 지도를 바꾸게 될 이 거대한 간척공사는 바다의 갯벌을 막아 삼천육백오십 정보를 매립해서 새로운 농토를 만드는 것입니다. 삼 년 전에 공사를 시작해서 내년 칠월에 준공될 이 공사는 이미 제방초원공사의 칠십 퍼센트가 완공되었습니다. 이 공사가 모두 끝나면은 우선 사만 구천육십 석의 쌀을 더 증산할 수 있게 되며 보리쌀 오천이백오십 석을 해마다 더 거둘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 주어진 환경이나 여건이 빈약하다고 해서 무릎을 꿇어버릴 나약한 국민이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전 국민의 강인한 개척자다운 정신을 발휘해서 한치의 땅이라도 더 개간하는 데 힘을 모두어야겠습니다. 충청남도 서천군의 풍농비료 장항공장이 준공돼서 농촌 사람들에게 또 하나의 기쁨이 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구월에 착공해서 육십칠 년 십일월에 제일 공장을 준공시킨 데 뒤이어 이번에 또다시 배가증설 공사를 준공하게 된 것이며 이 공장에서는 일 년에 용성인비 십만 팔천 톤을 생산하게 됩니다. 용성인비는 질소질 비료와 달라 산성토양이나 추락답에 특히 알맞아 식량 증산으로 농가 소득을 크게 높여줄 것입니다. 해마다 늘어나는 우리나라 메리야스 제품의 수출량 공급을 확보하기 위해 각종 직물 공장이 시설 규모를 확대하고 있는데 이것은 그중 영등포에 신축된 삼기물산의 제사공장입니다. 우리나라의 직물 제품은 동남아시아를 비롯해서 미국, 구라파 제국, 중동 지역은 물론 직물의 원산지라고 할 수 있는 오스트레일리아까지 나가고 있는데 여기서만도 올해 이백만 달러의 직물을 수출했습니다. 억세게 밀고 나가는 우리의 수출 정책과 함께 자립경제에 번영된 내일이 바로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